활동도 가능하다는 계엄, 계엄사령부의 작전 지침이.
국민의 비난을 누가 책임질 겁니까? 아직 권역은 아직까지 풀리지 않은 의혹이 엄청나게 남아 있습니다.
민주주의 최후의 보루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미래입니다. 지도자가 됩시다.
김성환 평론가, 양지열 변호사 자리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주제 보겠습니다. 내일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 십 주기입니다. 노무현 정부 마지막 청와대 대변인 천호선 노무현재단 이사 모셨고요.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어, 내일 십 주기 추모 행사 뭐 어떤 부분을 좀 주안점을 두셨어요?
예, 뭐 십 주기를 맞이해서 저희가 좀 행사를 크게 했는데요. 어, 내일 행사는 추도식이라는 어떤 틀이 있으니까 큰 변화는 없고, 어, 이미 알려진 바와 같이 조지 부시 대통령 그리고 국무총리, 국회의장 오시는 행사가 될 것 같고요.
네. 네.
저희가 지난주와 지지난주에 시민들이 좀 더 많이 참여하실 수 있어야 되겠다 생각해서 서울, 대전, 광주, 부산에서 좀 규모 있는 오 개 시민문화제를 열었습니다. 한 십만 명 남짓 연인원 참석해 주셨고요.
네.
예.
네. 그 아들 부시죠. 그러니까 부시 대통령이 직접 그린 그림이라면서 노무현 대통령?
예. 예, 그렇습니다.
네.
퇴임 이후에 그림을 배우셨다고 뭐 전해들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어, 저희가 사진을 좀 열 몇 장 보내드렸고요.
네.
그중에 이제 한 장을 선택해서 그리셨는데 아직 완성되지 않은 것을 제가 일단 한번 봤습니다. 보내주셔서.
네.
옆모습을 그린 초상화더라고요. 잘 그리셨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예, 내일은 완성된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새로운 슬로건이 새로운 노무현 어떤 의미입니까?
예. 예, 뭐 의미는 누구나 다양하게 부여할 수 있겠습니다만 저는 한 두 가지 정도 보는데, 하나는 어, 노무현 대통령을 함께 겪지 않은 젊은 세대들에게 노무현 대통령이 어떻게 인식되어야 될까, 또 바르게 알려야 되겠다, 이런 문제의식 같은 것들이 있고요.
네.
또 하나는 그동안 한 십 년 동안 노무현 대통령이 뭐 정치에 수시로 불려나와서 공격당하고 공격의 소재로 활용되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저희가 방어하고 바로 잡는 데 시간을 많이 보냈는데요. 이제는 노무현 대통령을 좀 객관적으로 좀 평가하고 정당하게 평가해서 보수 진보를 좀 뛰어넘어서 그런 의미에서 새롭게 노무현 대통령의 어떤 공과가 평가되고 어, 그것이 공동의 자산이 되어야 되겠다, 이런 문제의식 같은 것들이 담겨 있는 구호라고 생각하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새로운 노무현이라고. 네, 알겠습니다. 십 년이 흘렀습니다.
예.
노 전 대통령이 저 비서관님 주례도 섰다고 하던데요. 저희 영상에 있던데요. 네.
<laughs> 예, 그거 틀지 말라고 <laughs> 말씀드렸는데.
네. 네. 아유. 아, 주례사를 아주 길게 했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아우, 저거 너무 오래 트시네. 한 사십 분 정도 하신 것 같아요.
주례사를요? 주례사만?
예. 어, 그때 한참, 한참 청문회 스타셨는데요.
네, <laughs> 어떤 이야기 하셨는데요? 네.
뭐 이야기 내용 하나하나는 기억이 안 납니다만, 어, 주로 이제 당신이 권양숙 여사님과 연애하고 결혼한 생활들을 좀 매우 적나라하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네. 네.
그래서 하객들이 배꼽 잡고 웃고 뭐 그랬었었고요.
네.
예.
원래 노무현 하면 적나라하게 이야기하잖아요.
<laughs> 주례사도 그렇게 하십니다.
네. 주례사도.
<laughs> 예.
네. 사십 분간이나. 노무현의 연설, 노무현의 스피치 하면 어떤 게 떠오르십니까?
뭐 좀 여러 가지가 떠오르긴 하는데요. 일단 독도 영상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예.
아, 저희 그거 준비했습니다. 네.
아, 네.
이따, 이따 들, 들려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어, 이천육 년 사월 이십오일이었었죠. 그때 일본 순시선이 독도 근처 해상을 침범하는 그런 일이 있었는데요. 노무현 대통령이 당시에 특별 담화문을 발표해서 우린 일본한테 더 이상 사과를 요구하지 않겠다. 대신에 기존에 사과했던 것에 대한 합당한 행동을 요구한다. 이렇게 밝혔던 것. 근데 사실 저는 역사에 관심이 있어서 역사에 대해서 어떤 발언을 하시는지 궁금했는데 너무나 적확하게 역사에 대한 인식을 갖고 있었다고 하는 점에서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네. 네. 어, 노 전 대통령을 기억하면서 저희가 고른 첫 번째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사회는 더불어 사는 사람 모두가 좀 먹는 것, 입는 것 이런 걱정 좀 안 하고 더럽고 안 입고 온 꼬라지 좀 안 보고 그래서 하루하루가 좀 신명나게 이어지는 그런 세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언론을 권력으로서 어떻게 흔들 생각도 없지만 그러나 언론에게 고개를 숙이고 비굴하게 굴복하는 정치인은 되지 않겠습니다. 끝까지 맞서 싸울 것입니다. 정의가 승리한다는 역사를 물려줍시다. 착한 사람이 이긴다는 믿음을 물려줍시다.
민주주의 최후의 보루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미래입니다.
잠깐 언론에 대한 이야기 나왔지만 집권 내내 언론과 관계가 썩 좋지 않았습니다.
예.
그렇죠? 네. 그때 분위기가 어땠습니까?
뭐 오 년 내내 좋지 않았고요. 어, 제가 그래서 대통령께서 직접 나가서 언론과 국민에게 설명하시겠다고 할 때 춘추관에 나가서 저희가 바지가랑이를 잡고 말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고요.
네. 네.
마침 제가 대변인이 됐을 때가 기억하시겠지만 취재지원 선진화라고 해서 언론과 정부의 관계를 좀 정상화하겠다는 추진을 하셨죠. 아주 험악한,
그래서 기자들은 그걸 기자실에 대못 박았다 이렇게 표현했죠.
예, 아주 험악한.
네.
그래서 아마 무슨 언론 탄압 국가처럼 대부분의 언론인들께서 어, 또 비판하시고 그러셨던 시점인데요. 그래서 그게 참 어려워서 그 상황에서 저는 그때 당시 대변인이었는데 국민들에게 더 많은 정보를 왜곡되지 않게 전달해야 되겠다고 그래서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후 두 시 반에 사전 각본 없이 질의응답을 다 받는 그런 그 생중계 브리핑을 했었습니다.
네. 네.
하여튼 그런 식으로 상황을 대처해 나갈 수밖에 없었을 정도로 굉장히 어려웠던 상황이죠.
네.
예.
이상적인 사회는 먹는 것, 입는 것 걱정 안 하고 더럽고 안 입고 온 꼬라지 좀 안 보고. <laughs> 네. 대통령의 화법을 다시 봐도 참 노무현답습니다. 네.
제가 어제 그 노무현 재단 마침 이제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이제 어록이랑 연설들을 좀 정리를 다 해놓으셨더라고요.
예.
그 어록들을 쫙 봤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딱 인상 깊었던 게 어쨌든 법률가 출신이시고 대통령이셨고 뭐 그 전에 정치인이셨고 말씀하시는 게 참 쉽고 편하게 들릴 수 있는, 때로는 좀 그 부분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예, 근데 그런 부분들이 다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때로는 많이 거칠었죠. 네.
우리 흔히 뭐 머리는 차갑더라도 가슴은 따뜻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그런 화법의 대명사 아마 노무현 전 대통령이시지 않으셨는가.
네.
그렇기 때문에 또 그게 그렇게 말씀하셨던 이유는 저도 변호사니까 법률 용어 어렵게 쓸 줄 알죠. 근데 주변 사람들과 소통을 하기 위해서는 그분들과 일상적인 용어로 다가가야 되거든요. 그 다가가고 소통하려는 의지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말씀이 나오셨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되게 노무현 전 대통령 화법이 가식 없고 솔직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당시엔 또 굉장히 거칠게 들리기도 했었어요.
예.
그러니까 어, 너무 대통령이 품격이 없다는 얘기까지 당시에 나왔거든요.
네.
근데 시...
막말 대통령이라고 공격을 많이 받았죠.
그러면 그렇게 자꾸 나오면 그때 대변인은 얼마나
예.
어, 그렇죠.
힘들었겠습니까? 네.
언론과도 관계가 불편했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네.
근데 지금 되돌아보면은 최근에 정치인들이 그걸 많이 따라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돼요.
어, 그래서 제가 좀 이의를 제기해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근데 제가 차이점이 뭔지를
<laughs> 예.
네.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노무현 전 대통령은 그렇게 하면서도 굉장히 진솔했고요.
예.
그리고 굉장히 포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자료를 찾다 보니까 너무 감동적인 말이 있어서 하나 찾아왔는데요. 대통령에게 욕하는 것은 주권자로서 당연한 권리다. 그러니까 대통령에게 욕함으로써 주권자의 스트레스가 해소될 수 있다 그러면 저는 기쁜 마음으로 그 욕을 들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근데 요즘에 정치인들이 과연 이런 자세를 갖고 있는가? 그건
노무현 대통령의 말이 이제 물론 거칠다고 표현되는 것, 대중적이라고 표현할 수 있지만 되게 앞뒤 맥락을 자르고 거두절미하고 본말 전도시켜서 보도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보통 대통령한테 기대하지 않았던 단어들이 많이 있긴 있죠. 그러나 가만히 살펴보시면요. 그때 뭐 대통령직 못 해먹겠다라는 표현을 하셨다든지 반미면 어떠냐 뭐 이런 여러 가지 쟁점들이 있는데 가만히 보면 그것이 남을 공격하기 위해서 막말을 했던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네.
다 자기 자신을 낮게 평가, 겸손하게 평가하거나 사람들이 알아듣기 쉬운 단어를 쓰려고 했지 지금의 막말은 남을 거칠게 공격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저는 뭐 노무현 대통령이 대중적인 언어를 썼지만 저는 한 번도 품격이 없다고 느껴본 적이 없었다는 말씀을 드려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아, 노무현 정부 마지막 대변인이었던 천호선 노무현재단 이사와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 볼 수 있습니까? 네, 보겠습니다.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는 권부에는 오 년 동안에 삼십사억 오천만 원이라는 돈을 널렁널렁 갖다 주면서 내 공장에서 내 돈 벌어주려고 일하다가 죽었던 이 노동자에 대해서 사천만 원 주느냐 팔천만 원 주느냐를 가지고 그렇게 싸워야 합니까? 그것이 인도적입니까? 그것이 기업이 할 일입니까?
자위권 발동도 가능하다는 계엄, 계엄사령부의 작전 지침이 지계통을 통해 최악의 상황에서만.
광주 학살 책임자가 자위권 발동이야! 그런 국민의 비난을 누가 책임질 겁니까? 아직 본의원은 아직까지 풀리지 않은 의혹이 엄청나게 남아있습니다.
우리 세 사람은 민주, 번영, 통일을 이룰 새로운 역사의 장을 열기 위해 오늘 국민 여러분 앞에
저기 이의 있습니다란, 네, 역사에 남을 말이죠. 네, 정치인 노무현의 탄생 그 앞부분, 네, 청문회 또 그렇게도 또 의미 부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떻게 보셨어요? 자, 양, 양 변호사부터?
예.
네.
아니, 저 모습들이 그렇죠. 이렇게 소리를 지르시는 것도 같고 굉장히 감정이 폭발하는 것 같은데 가만히 잘 들어보면 굉장히 논리를 그 바탕에 깔고 항상 하셨던 말씀들이었어요. 그리고 아까 요즘 정치인과 비교해서 잠깐 얘기를 하시는데 청문회장이라든가 아니면 뭐 삼당 합동을 상의하는 모습 같은 걸 때 고함을 지르는 겉모습은 비슷해 보이는데 항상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공감이 가는 어떤 거를 끌어내는 그런 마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매력을 넘어서는 마력 같은 것들이 있으셨던 것 같이 결국에는 정치인 노무현을 키웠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예, 뭐 하나하나가 다 명장면인데요. 좀 의외로 맨 끝에 이의 있습니다라고 해놓고 반대합니다라고 하신 게 아니라 반대 토론을 해야 합니다.
네.
토론과 설득이 없는 회의가 어디 있습니까? 라는 얘기를 하십니다. 바로 그건데요.
네.
노무현 대통령이 굉장히 전투적이고 투쟁적인 모습들을 많이 기억하시는데, 물론 그렇기도 했지만 이건 노무현 대통령의 민주주의 관과도 연결이 되지만 결국엔 그것을 통해서 다시 통합하는 것도 항상 꿈꾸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토론과 설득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셨고, 인수위 때는 인수위 앞두고 토론공화국을 만들겠다라고 선언을 하시고 실제 어, 국무회의 모습도 많이 달라졌지만 청와대 내부에서 민주적인 토론을 통해서 의사결정을 해나가는 시스템을 직접 구축하시고 운영하시는 그런 토론과 통합 합의의 정치, 어떤 통치 이런 것들을 직접 실천하셨던 기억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상적으로 비서관들과 많은 이야기를 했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노 전 대통령 스타일이 또 이야기 많이 하는 사람이고요.
예.
비서관들이 설득하면 듣습니까?
어, 당신이 설득당하면 듣죠.
네.
예. 대개 저희가 뭐 설득이라기보다는 대화를 통해서 공감을 이뤘던 것들이 많고요.
네.
안 되는 거는 예.
왜 여쭤봤냐면 드라마틱하게 본인의 입장을 바꿨던 적이 여러 번 있었거든요.
음, 예를 들면 어떤 것일까요?
네. 예를 들어 에프티에이 같은 경우도 있고 미국에 대한 인식 같은 것도 취임하고 급격하게 바뀌었고요.
예.
네.
뭐 예를 들면 문재인 당시 시민사회수석이 이라크 파병 같은 경우는 반대를 하셨죠.
네. 그런, 그런, 네.
예, 반대를 하셨지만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결정을 하시는 거죠. 예.
네. 어, 다음 영상 보겠습니다. 아, 종로에서 당선된 후에 부산으로 내려가서 낙선한 유명한 사례가 있죠. 네, 보겠습니다.
영남과 호남 모두에서 지지받을 수 있고, 그래서 동과 서를 하나로 합쳐서 광주에서 콩이면 부산에도 콩이고 대구에서도 콩인 옳고 그름을 중심으로 해서 인물과 정책을 중심으로 해서 그렇게 정치를 해나갈 수 있는, 그래서 국민들에게 봉사할 수 있는 새로운 정치를 이 노무현이 열겠습니다.
여러분, 혼자서 말을 하려고 하니까 말이 막혀서 잘 안 나옵니다.
저 유세 때인가 제가 어디서 본 기억이, 제가 부산 갈매기 혼자서 <laughs> 쓸쓸하게 그 유세장에 사람 별로 없습니다. 네, 저 상황, 그때 상황을 좀 설명해 주시면요.
십삼 대 때 부산 동구에서 출마해서 이제 처음으로 국회에 입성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리고 난 다음에 연거푸 세 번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 민자당 합당에 반대하고 꼬마 민주당으로 간 다음에 다시 동구에 출마했는데 떨어지고, 그리고 부산시장 선거에 출마했다 떨어지고, 종로구에 나가서 종로 선거에 또 출마했다 떨어지죠. 그때 이명박 전 대통령한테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졌어요.
예.
네, 네, 네.
예.
이전 대통령은 그 뒤에 선거법으로 그때 예, 아웃되고요.
그리고 어, 예.
네, 네,
국회의원직 자격 상실하고 난 다음에 보궐선거로 당선이 돼서 그러니까 딱 이 년 국회의원 했거든요.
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천 년에 나 다시 부산 갈래. 주변에서 막 뜯어 말렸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제 북강서을에 출마를 하게 된 겁니다.
네. 그때 왜 네.
그때 뭐 거의 이제 김대중당 또 은 또 빨갱이당 거의 그런 분위기였고요.
네.
그래서 저거는 그냥 사람이 없는 데서 연설하신 게 아니라요. 부산 시민들의 분위기가 뭐냐면 노무현 연설을 듣지 않아야 된다라는 암암리의 그런 압력 같은 분위기들이 형성이 됐어요.
네.
문을 걸어 잠그고 들어갑니다. 멀리서더라도 들을 것 같은데, 그래서 아마 저기 이제 저희가 이름 붙이기에 공토의 연설 이렇게 이름 붙여 얼마나 외롭게 지역주의와 맞서 싸웠는가를 아주 상징하는 연설 장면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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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그 바로 그 선거 나간 것 때문에 바보 노무현이라고
예,
나는
하는 별명이 붙기
예,
별명이 붙었죠. 저는 노 전 대통령의 첫 번째 업적을 꼽아라면 그 저 동서화합, 그 지긋지긋한 영호남과의 갈등을 그 민주당 대선 후보로 저기 올라서는 것도 광주 경선 아니었습니까?
시작했던 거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호남 사람들이 영남의 후보를 밀어주고 영남 사람들이 진보를 지지하게 되는 그 업적이라고 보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예, 뭐 노무현 대통령 아까 지금 삼당 합당 반대하는 것도 나왔지만 구십 년대 십 년은 거의 지역주의 그리고 삼당 합당에 의해서 그 지역주의가 더욱더 왜곡되는 호남을 고립시키는, 원래 노무현 대통령은 삼김 정치 이후의 정치를 항상 모색했습니다.
네.
지역주의를 완전히 뛰어넘는. 그러나 삼당 합당 이후에 그런 모색을 하다가 일단은 정권 교체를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해서 김대중 대통령과 함께 하는 결단을 내리게 되죠. 그렇지만 어쨌든 전체 그러면서도 김대중 대통령이 혹시 지역주의 틀 내에 갇히려, 갇히, 그러니까 갇히는 어떤 입장을 표명할 때마다 또 문제제기를 세게 하셨습니다.
네.
십몇 년, 그리고 사실 대통령이 돼서까지 지역주의를 뛰어넘는 국민통합이 아마 노무현 대통령이 실천하고자 했던 제일의 정치적인 목적, 목표였다고 볼 수 있겠죠.
네. 네.
예, 방금 전에 말씀하셨지만 부산시장 출마했을 때 그때 당선될 뻔했거든요.
예.
근데 디제이가 정계복귀하면서 당선되지 못하고 떨어졌어요.
지역 등권론이라는 것을 제기했었죠.
네, 지역 등권론 얘기하면서 그것 때문에 사실 선거에 떨어지고 원망도 굉장히 많이 했다 그럽니다.
예, 예, 예.
네.
디제이한테.
다음 영상 보겠습니다. 전시작전권 미국으로부터 조기에 돌려받는 문제로 논란이 커지면서 일부 군 고위층까지 반대를 하니까 노 대통령이 천문학적인 예산 쓰면서 도대체 그동안 우리 군은 뭐 했느냐 질타하는 장면입니다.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뭐 했노 이게. 나도 군대 갔다 왔고 예비군 훈련까지 다 받았는데 위에 사람들은 뭐 해서 작전 통제권 자기들 나라 자기 군대 작전 통제도 한 개 제대로 할 수 없는 군대를 만들어 놔놓고 나 국방장관이요, 나 참모총장이요, 그렇게 별들 달고 끄드럭거리고 말았다는 얘기입니까? 부끄러운 줄을 알아야지.
자주국방 이야기 많이 했어요.
예.
네, 아까 에프티에이 파병 같은 것도 그런 맥락입니까? 그때 이야기를 좀 해주시면요.
에프티에이 파병은 자주국방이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네.
이제 저희 정부, 요 조지 부시 대통령이 오지만 굉장히 반대했죠.
사실은 진보 진영이 굉장히 반대했던 부분인데, 네.
그때 기억나시겠지만 아기축이라고 북한을 규정하고 소위 네오콘이라고 하는 미국의 보수주의가 세력들이 북한을 공격하자, 폭격하자라는 그런 분위기에서 저희 정권이 출범했습니다.
네. 네.
노무현 대통령은 이라크 전쟁이 명, 정의로운 전쟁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죠. 그러나 그리고 또 전투병 만 명을 요구한 겁니다. 그러나 한반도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것을 위해서 한미동맹도 또 잘 관리하기 위해서 아주 고육지책으로 비전투병 삼천 명을 파견하는 데 이르죠.
네.
근데 이제 그것은 국방의 측면보다는 어쩔 수 없는 한 번 더 평화를 위한 조치였고요.
네.
당시에 그 외교부가 그걸 발표를 합니다. 그 이제 대통령이 발표를 하지 않습니까? 파병을. 거기 보면 정의로운 전쟁 우는 이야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요번에 우리가 파병을 해야 전후 복구에서 우리가 주도권을 줄 수 있다.
네.
이런 식의 표현들이 들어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이거 다 빼라. 이 전쟁은 정의로운 전쟁이 아니다. 오로지 한미동맹을 유지하고 한반도 평화를 위한 정책이다라고 지시해서 그걸 뺀 발표문을 아, 아, 발표를 하기도 하셨었죠.
네. 네.
예.
어, 매우 이상을 추구했지만 현실적인 결정을 할 때는 냉정하게 현실적인 결정을 했다는.
그렇습니다. 예, 실용주의자셨죠.
네.
예.
자, 시간 때문에 이 영상을 봐야겠습니다. 천호선 이사께서 꼽은 장면인데요. 잠깐 보겠습니다. 네.
독도는 우리 땅입니다. 그냥 우리 땅이 아니라 사십 년 통한의 역사가 뚜렷하게 새겨져 있는 역사의 땅입니다. 독도는 일본의 한반도 침탈 과정에서 가장 먼저 병탄되었던 우리 땅입니다. 일본이 독도에 대한 권리를 주장하는 것은 제국주의 침략 전쟁에 의한 점령지의 권리, 나아가서는 과거 식민지 영토권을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국의 완전한 해방과 독립을 부정하는 행위입니다. 우리 국민에게 독도는 완전한 주권 회복의 상징입니다. 일본 정부가 잘못을 바로잡을 때까지 전 국가적 역량과 외교적 자원을 모두 동원하여 지속적으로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 어떤 비용과 희생이 따르더라도 결코 포기하거나 타협할 수 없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저 연설을 꼽으신 이유가 있을까요?
아마 그 김성환 평론가께서 하셨던 것과 주제는 같은데 좀 다른 연설일 거예요.
네.
음. 저 독도 연설이라고 이제 이름 붙여져서 유튜브 등에 많이 도는 연설이 있는데 저보다 훨씬 좀 강렬하고 격렬하고 포효하는 듯한 연설이 있습니다.
네. 네.
하여튼 두 가지 다 내용은 뭐 마찬가지인데요. 어, 아마 그 대중적인 연설, 어, 선동적인 연설이라고 표현할까요? 그런 면에서는 그 저 연설 말고 이제 그 다른 연설이 굉장히 대표적으로 어, 인구에 회자되고 있죠.
네. 알겠습니다. 어, 마무리를 할 시간인데 임기 동안에 옆에서 지근거리에서 지켜보시면서 어, 노 전 대통령이 스스로 아, 내가 이건 잘못했다. 이런 부분이 있을까요? 기억나시는 게 있습니까? 또는 본인이 후회했던 말이라든지. 네.
음, 전체적인 정책에서 퇴임 이후에는 한미 에프티에이를 좀 더 꼼꼼히 살펴보지 못했다는 이야기 하신 적이 있고요.
네.
복지 예산을 좀 더 과감하게 늘렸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했다. 이런 것이 크게 정책적인 뭐 성찰이었었고요. 진행 과정에서 말, 당신의 말이 항상 시비가 되니까 그런 부분을 좀 더 시비 안 걸리게 좀 더 품위 있게 했었으면 좋았을 걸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거 뭐 후회하실 일은 아니었다고, 노무현다운 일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본인의 화법이나 이 말하는 스타일에 대해서 가끔씩 후회하시기도 했어요.
예, 그런 말씀 뭐 한두 번 저도 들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음, 노무현 시민센터, 노무현 재단에서 노무현 시민센터 준비하고 있습니까? 이건 뭡니까?
예. 그 깨어있는 시민들의 조직된 힘이 민주주의 최후의 보루라는 노무현 대통령의 묘비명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지난 촛불로 뭐 증명되었고요.
네.
어, 저희는 이제 시민의 힘을 키우기 위해서 민주주의를 학습하고 시민들이 다양한 문화활동을 하고 사회적 변화를 위한 실천들을 어, 뒷받침해주는 그런 오프라인 공간이 하나 꼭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창덕궁 옆에 부지를 확보하고 이제 조만간 착공하고요. 이 년 뒤에 이제 그 개관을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시민의 민주주의의 힘을 키우는 시민의 공간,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여기서 저 천호선 전 비서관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어, 마지막으로 준비한 영상을 이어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옛날에는 왕이 똑똑해야 나라가 편했습니다. 지금은 주권자가 똑똑해야 나라가 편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은 본질적으로 시민입니다. 그리고 국민주권 국가에서 여러분은 주권자입니다. 어떤 정부를 가질 것인가는 여러분이 선택합니다. 자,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갑시다. 지도자와 시민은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크고 작은 단위에 있어서의 많은 지도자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지도자가 됩시다.
오늘 두 번째 주제 이어서 보겠습니다.